어, 저희 할머니랑 같이 살았습니다. 학창 시절을 할머니랑 같이 살았는데 그 한창 이제 중학교면 막 노래방도 가고 싶고 노래를 노래에 관심이 생길 나이에 아, 집 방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이제 저희 할머니께서 오셔가지고 시끄럽다고 그 콩죽 먹고 배 앓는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관용어구가 있더라고요. 콩죽 먹고 배 앓는 소리 한다고. 그래서 보통 할머니들은 좀 우쭈쭈 해주시잖아요. 근데 할머니까지 그렇게 돌아서시는 걸 보고 아, 나는 노래는 못하겠다 해서 그 기타를 열심히 쳤다던 그런 네, 씁쓸한 풍문이 있었더랬죠. 네. 그래서 마지막 곡 제목은 콩죽 먹고 배 앓는 소리라는 곡이고요. 가로하고 어, 가수가 못된 이유 네, 라고 소개하고 저는 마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이런 무대를 했지만 어, 제가 속해 있는 밴드 서정은 어떠해 싶으면은 한번 팔로우 한번 해보시고 인스타 피드 들어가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 목소리가 점점 굵어진 중이 여름방학 방 안에 있는 낡은 기타를 치며 부르던 노래 나 정도면 저 티비 속 멋진 가수들처럼 그걸 들은 우리 할머니 말씀하시길 콩죽 먹고 배 앓는 소리 하지 말고서 들어가 공부나 해라. 너의 큰 아빠처럼 쓸데없는 짓 말고서.
말이 많던 아이 내 마디 가산 너무 짧아. 랩을 하면 공책에 써있는 말 모두 쏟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비에 맞은 중처럼 궁시렁대지 말고 들어가 숙제나 해라. 아무 일 없단 듯이 어젯밤의 꿈처럼. 모두 편안한 밤 아니죠. 편안한 애프터눈 되시고, 네, 각자 가는 길 조심하시고, 네, 오늘 행복한 주말 되셨으면 합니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